안녕하세요. 무지개다육입니다. 오늘 저희 집에 새로 들어온 아이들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여기 이렇게 보이는 아이가 저희 집에 묵은둥이 어, 백봉국인데요. 어, 백봉국이 어, 꽃이 피어 있으면 굉장히 예쁠 텐데 어, 꽃이 아직 피지 않아서 유감입니다. 오늘은 백봉국을 어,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어, 오늘 백봉국이 있길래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보세요. 백봉국. 백봉국 이렇게 포트 큰 포트고요. 보세요. 백봉국 포트 큰 포트입니다. 백봉국. 백봉국 한 포트당 칠천 원입니다. 백봉국 보세요. 이, 이 아이는 꽃이 참 예쁜 아이죠. 백봉국. 그리고 묵은둥이가 되면 수형도 굉장히 멋스럽고요. 백봉국. 그 다음에 어, 이 칼라 아악무인데요. 칼라 아악무 굉장히 어, 목대가 실하고 좋습니다. 근데 아직 어, 잎장은 그렇게 너플너플하지 않아요. 잎장이 너플너플하면 굉장히 이게 어, 색, 색깔도 나고 예쁠 텐데 아직 그렇게 어, 크지는 않습니다. 이 아이가 어, 초창기에는 그렇게 비싸지 않았는데 요즘은 이 아이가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 어, 칼라 아악무 한 포트당 만 이천 원씩입니다. 보세요. 이렇게 키는 커요. 키는 큰데 음, 키가 큰 아이들도 있고 작은 아이들도 있고 하는데 대체적으로 키는 큰 편인데 키에 비해서 잎장이 아직 그렇게 어, 소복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백봉국 한 포트당 만 이천 원씩, 아니 아악무 칼라 아악무 한 포트당 어, 만 이천 원씩입니다. 보세요. 칼라 아악무 한 포트당 만 이천 원씩입니다. 이 아이가 이제 조금 있으면 굉장히 예뻐지겠죠. 그 다음에 요즘 음, 보기 힘든 어, 이제 어, 묵은둥이가 들어왔어요. 청키, 어, 청키인데 보세요. 청키 목대 아 굉장히 좋습니다. 청키 그리고 머리도 좋고요. 요런 아이 음, 청키가 음, 굉장히 아주 예쁘고 수형도 멋지고 괜찮습니다. 청키, 청키 보세요. 청키가 어, 한 화분당 어, 만 이천 원씩입니다. 청키, 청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음, 여기 먼노, 먼노가 들어왔어요. 먼노가 어, 이 두짜리도 있고 일 두짜리도 있고 그런데 어, 이 두짜리는 아무래도 선착순으로 나가게 되겠죠. 어, 이 두짜리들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어, 선착순이고요. 그 다음에 요즘 별의 눈물, 아우 꽃이 너무 예쁘죠. 어, 별의 눈물 어, 팔천 원입니다. 어, 보세요. 별의 눈물이 참 예쁘죠. 어, 백화가, 근데 별의 눈물 꽃이 참 오래 가요. 그래서 정말 더 예쁜 것 같아요. 꽃이 오래 가니까. 어, 별의 눈물 한 포트당 어, 팔천 원씩입니다. 별의 눈물 여기서도 지금 이렇게 꽃이 핀 아이들은 폈어요. 별의 눈물 꽃이 핀 애들은 폈고 그렇습니다. 작은 화분은 아닙니다. 그렇게 큰 화분도 아니지만. 그 다음에 여기 천우엽 변경, 천우엽 변경 어, 이천 원씩이고요. 천우엽 변경. 그 다음에 바이솔, 바이솔 너무 예쁘죠. 요새 이제 바이솔 의 계절이 또 되었어요. 그렇죠. 바이솔 보세요. 너무 예쁘죠. 바이솔 이천 원씩입니다. 바이솔. 그 다음에 빵빠레 보세요. 빵빠레, 빵빠레 이천 원이고요. 뭐 일 두, 이 두 이거는 그냥 어, 선착순으로 가겠습니다. 빵빠레 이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투구, 투구, 투구 참 꽃 피면 너무 예쁜 아이죠. 투구, 투구 이, 어, 만 원이에요. 투구 보세요. 이렇게 꽃송이가 졌는데 어, 잘 보이나요? 지금 햇빛 때문에 저는 잘 안 보이는데 투구 만 원입니다. 사이즈가 그렇게 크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프리린제, 프리린제, 프리린제가 정말 빨갛게 물들면 너무 예쁜 아이죠. 이 아이가 정말 이제 이 테두리가 점점 더 빨가지죠. 프리린제 어, 이천 원씩입니다. 프리린제 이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경화금 보세요. 경화금, 경화금 음, 막 자구가 달린 아이들도 있고 안 달린 아이들도 있고 그런데 경화금 음, 사천 원입니다. 경화금 보세요. 경화금 사천 원. 그 다음에 음, 여기 귀한 아이가 들어왔어요. 핑크 샴페인인데 어, 핑크 샴페인 어, 환엽 핑크 샴페인입니다. 전부 다, 다 환엽이에요. 크진 않습니다. 근데 어, 전부 다 환엽 음, 핑크 샴페인인데 요 아이는 어, 한 화분당 육천, 한 일두당 육천 원씩입니다. 핑크 샴페인 육천 원. 이런 어, 환엽 음, 핑크 샴페인 만나기 어, 쉽지 않죠. 환엽 핑크 샴페인 육천 원씩이고요. 그 다음에 어, 박하장, 박하장이 꽃이 참 예쁘지요. 근데 보세요. 박하, 이거는 꽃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 아이가 육천 원은 아닙니다. 근데 박하장 꽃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꽃이 핍니다. 박하장, 어, 이렇게 꽃이 피는데 박하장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짜리는 이, 요 아이들. 네, 요 아이가, 어, 육천 원이고요. 어, 박하장 그렇게 많이 있진 않습니다. 둘, 넷, 여섯, 일곱 개밖에 없어요. 박하장, 어, 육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백운무, 백운무 정말 꽃, 꽃을, 어, 다육이 꽃 얘기할 때 백운무 꽃은 정말 빠, 빠질 수가 없죠. 꽃도 예쁘고 오래 가고요. 아직 꽃이 안 펴서 이렇게 꽃대가 머물고 있어서 꽃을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백운무 꽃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백운무가 이렇게, 음, 포트는 크지 않지만 이렇게 밥은 많습니다. 백운무, 음, 요 아이는 육천 원씩입니다. 백운무 참 꽃이 아름다운 아이죠. 이런 아이들은 한, 어, 두 포트, 세 포트 사서 합식을 하면 너무 예쁘죠. 백운무 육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춘맹, 오랜만에 춘맹이 들어왔습니다. 춘맹이, 음, 굉장히, 어, 보세요. 춘맹이 굉장히 좀 좋습니다. 춘맹이 이렇게, 어, 꽃도 많이 맺고 있고요. 춘맹 보세요. 춘맹이, 어, 만 이천 원입니다. 춘맹. 그 다음에 수아베 오렌스. 수아베 오렌스 이 두짜리가 있고, 어, 삼 두짜리가 있고 그런데요. 수아베 오렌스 보세요. 수아베 오렌스 참 너무 예쁘죠. 장미꽃처럼. 수아베 오렌스 이 아이도 몸값이 있는 아이인데 그냥 구천 원씩, 어, 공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아베 오렌스도 많지 않기 때문에 금방 떨어질 것 같습니다. 수아베 오렌스. 그 다음에 여기 염자금, 염자금, 염자금은 햇빛을 받으면 받을수록, 어, 여름이 될수록 정말 예쁜 색깔을 내는 아이죠. 염자금 요 아이가 정말 이제, 어, 점점 더 오묘한 색깔을 내더라고요. 제가, 제가 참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이인데요. 염자금 이천 원이고요. 염자금 이천 원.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크리스마스 오랜만에 들어왔고요. 이천 원입니다. 크리스마스 오랜만에 들어왔어요. 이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레티지아, 레티지아, 레티지아 육천 원씩입니다. 육천 원. 레티지아 보세요. 레티지아 이렇게 빨갛게, 어, 빨갛게 물들은 아이도 있고요. 아직 물이 들어가는 아이도 있고 그런데 전부 짱짱하니 굉장히 좋습니다. 레티지아 육천 원, 레티지아 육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어, 레티지아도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융동자 금, 여러분 융동자 금 요렇게 정말 이렇게 짱짱하고 예쁜 아이를 보셨는지요? 어, 색감이 어, 실제보다 안 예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어, 정말 대품인데 어쩌면 융동자금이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어쩌면 이렇게 짱짱하고, 어, 정말 융동자금이 어, 제가 놀랬어요. 어쩌면 이렇게 짱짱하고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 융동자금 어, 만 오천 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공고, 아, 여기 이너미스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이너미스도 이제 끝으로, 입장 끝으로 꽃이 피면 정말 예쁘죠? 이너미스, 이너미스 이만 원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어, 소개를 해드리고 영상을 마치려고 하는데 저쪽에 또 노미오가 보이네요. 창 노미오죠. 어, 사이즈가 크진 않습니다. 사이즈가 크진 않는데 아주 짱짱하니 너무 예뻐요. 피멍이 들어가는 모습도 너무 예쁘고요. 어, 노미오 정말 예쁩니다. 정말 예쁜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데, 어, 이 아이, 어, 일, 한 포트당 만 이천 원씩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주문 전화번호는 음, 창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